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이엔플러스 보실 건데 제가 이엔플러스 여러분들 뭐라 말씀드렸죠? 오늘 마이너스 3% 하락이 나왔는데 제가 어제 자리에서 여러분들 아직까지는 이엔플러스가 상승할 수 있는 시기까지는 아니다. 그런 시그널이 들어오지 않았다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오늘 자리가 그렇게 나쁜 자리는 아닙니다. 21선만 지켜주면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21선만 지켜줘도 선방하는 거다. 이 자리만 깨지 않으면 된다. 그럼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엔플러스 관련해서 다음 주에 주가 흐름이 어떻게 나올 건지, 그리고 이엔플러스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추가적인 재료들 언제쯤 나올 건지, 이 재료들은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 말씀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랬고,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엔플러스 보시면 지금 이엔플러스의 가장 중요한 맥점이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맥점이 뭐예요? 이 종목 21선을 뚫고 올라왔었던 종목이에요. 그쵸? 제가 정확하게 8월 30일 날 이 두 번째 캔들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 매수 타이밍 드렸어요. 기억나실 거예요. 제가 증거 영상도 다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에 채널에 모두 다 업로드가 돼 있습니다. 증거 영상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거고, 이때 제가 추천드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초급등 나왔는데 패턴이 있다는 거예요. 패턴. 21선 눌려주고 급등, 눌려주고 급등, 20일 이동평균선의 포인트에서 급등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럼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20일 이동평균선만 지켜주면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 무조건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라 중요한 포인트가 뭐예요? 제가 여기다 빨간 기둥을 세워놨죠. 기둥. 이게 뭐예요? 이 수급이야, 수급. 수급. 제가 수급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눌려주고 나서, 조정받고 나서 이거를 신고가를 뚫어줄 수 있는 힘을 실어주려면 수급이 들어와야 된다. 이때도 눌려주고 수급 들어오니까 상승. 이때 눌려주고 수급 실어주니까 상승. 눌려주고 수급 들어왔나요? 아직 안 들어왔다고요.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는 조정을 받는 구간이에요. 그러면 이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20일 이동평균선만 깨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깨지 않으면. 이 자리를 안 깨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자리만 지켜주는 과정에서 이렇게 조정받는 거는 전혀 문제되지 않는다. 그래서 오늘도 하락이 나온 게 전혀 문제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근데 요새 유튜버 중에 EM 플러스를 촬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 가짜들이 굉장히 많은데, 뭐 가짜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얘네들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 어제는 양봉 나왔으니까 긍정적으로 얘기해요. 막 없는 재료 있는 재료 다 갖다 붙이면서 여러분들 현혹시키면서 이제 급등 나온다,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막 헐레헐레 해가지고 막 그냥 좋다고 막 칭찬하고 그러더니 똑같은 사람 영상을 제가 봤어요. 오늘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안 좋대요. 또 오늘 음봉 나오니까 위험하대요.
그러니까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예요. 자기가 촬영하면서도 지금 방향성을 못 잡는 거죠. 그러니까 분석이 안 되니까 그래요. 분석이 안 되는 사람들은 그냥 이랬다가 저랬다가 그냥 그날의 캔들 움직임 보고 여러분들에게 언제는 긍정적으로 얘기했다, 언제는 부정적으로 얘기했다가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영상 쫓아가시면 안 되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어제 제가 이 자리에서 물론 양봉을 띄워줬지만 아직 수급이 실리지 않았기 때문에, 거래량이 잠겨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수급이 실리기 전까지는 우리가 섣부르게 판단할 수 없다. 만약에 여기를 버텨주면서 그 다음에 수급을 실어준다면 그때가 우리가 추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다. 내가 매수를 못했다면 신규 매수겠고, 내가 매수를 했더라도 추가로 물량을 늘리고 싶다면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야 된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어떻게 한다? 다시 한번 신고가 뚫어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어요. 자, 그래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 수급이 실려주는 부분들, 다시 한번 이 신고가를 뚫어주기 위해서는 신고가 찍고 내려왔을 때, 조정을 받았을 때 다시 한번 누군가가 수급을 실어줘야지만 다시 한번 뚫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갈 수 있다고요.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주가를 움직이는 게 바로 뭐다? 재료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재료는 뭐가 있냐? 재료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이제 어제 나온 기사인데, 어제 장 끝나고 나왔는데, 지금 니켈 생산 1위 발레, 브라질의 발레가 내년부터 생산량을 줄이겠다. 어떤 생산량? 니켈의 생산량을 줄이겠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니켈의 부족 현상이 굉장히 심합니다. 지금 니켈의 재고량이 바닥이 날 정도로 지금 그만큼 2차전지, 배터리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면서 니켈 배터리, 니켈 3원소 배터리가 굉장히 지금 부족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수요를 공급이 따라가지 못하는 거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니켈 생산량을 줄이겠다? 이 얘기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니켈에 대한 대공황을 만들겠다는 얘기예요. 니켈 가격에 적지 않은 영향이 예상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기사를 봤을 때 우리가 뭘 찾아봐야 돼요? 니켈 관련주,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니켈 관련주 찾아봐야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조만간에 니켈 관련주 다시 한번 급등 나옵니다. 근데 제가 왜 이걸 얘기하냐? 이엔플러스가 굉장히 많은 재료 가지고 있지만 니켈 관련주로 엮여 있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그냥 엮여 있는 게 아니라 니켈 광산을 인수해서 지금 필리핀에 이엔플러스의 니켈 광산이 있어요. 이게 엄청난 모멘텀이고, 그리고 이엔플러스가 추가적인 니켈 광산을 또 인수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지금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프로트레이더나 지금 증권가 사이에서 이야기가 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까지 우리가 놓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엔플러스가 이 니켈 광산을 필리핀을 4월부터 9월 사이에, 올해 이 정도 사이에 논의를 하다가 9월 달에 이제 인수했다는 기사가 나왔었는데 그 이후에는 굉장히 조용했어요.
이 니켈의 광산을 인수해가지고 필리핀에서 뭐 전기차 사업을 하겠다, 2차전지 사업을 하겠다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는데 굉장히 잠잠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만간에 EM플러스의 니켈 관련해서 추가적인 재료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이엔플러스 관련해서 그리고 EM플러스뿐만 아니라 니켈 광산에 대한 이야기가 프로트레이더 사이에서 이야기가 돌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 초부터는 이 니켈 광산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폭등이 나올 거다. 왜냐? 지금 니켈 부족 현상이 굉장히 심하다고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내년부터 니켈의 최대 생산국인 이 브라질에 그리고 발레라는 이 광산에서 니켈을 많이 생산하지 않겠다. 생산량을 줄이겠다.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가뜩이나 지금 니켈이 부족한 현상이 심한데 니켈의 가격이 더 많이 오르지 않겠냐. 이런 시장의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결국에 니켈의 광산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들이 주가가 다시 한번 요동을 칠 거다. 그러면서 지금 EM플러스도 이런 이야기들이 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니켈 광산 관련해서 지금 프로트레이더사에서 돌고 있는 EM플러스의 주요한 내용들을 제가 따로 정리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정보들을 빠르게 입수를 해서 자료, 데이터화 시켜서 자료를 만들었고 EM플러스의 목표가가 선정이 되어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받으신다면 보다 안전하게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런 전략에 대해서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려고 하는데 영상에서는 아무래도 이렇게 드릴 수가 없다 보니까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 있어요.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시고 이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2차전지, 그리고 리튬 이 관련주에 대해서 여기서 대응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제가 10월 달부터, 사실상 뭐 8월 달부터죠. 8월 달부터 리튬 관련주 말씀을 드렸는데 10월 달 30일에도 제가 리튬 대장주 top3 종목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평가 비공개 종목 이 자료를 드렸어요. 이때 제가 하이드로 리튬, 이엔플러스, 금양 3개 종목을 다시 한번 top3로 추천했는데 이 3개 종목이 이미 많이 급등이 나온 상태에서 조정을 받을 때 제가 추천을 드렸단 말이죠. 근데 10월 31일부터 어떻게 했어요? 제가 10월 30일 날 추천드리고 31일 월요일부터 다시 한번 초급등 나와버렸다. 조정 받고 나서 초급등 나오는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제가 알려드렸다고요. 그러면서 얘네가 100% 가까이 급등 나왔습니다. 그럼 차트 찾아보세요. 그러면서 제가 추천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면서 이렇게 코리아 SE, 이때 하이드로 리튬 이름이 코리아 SE였죠. 금양 EM 플러스 일제히 급등 나와버렸다. 그래서 여러분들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제가 이 자료를 무료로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올릴 수가 있는데, 그쵸? 입장하셔서 자료도 받으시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이런 리튬 관련주 EM 플러스에 대한 실시간 대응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신 제 개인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EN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여러분들 이 카톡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입장하시면 여러분들 EM 플러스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 받으셔서 수익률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 그리고 광산 관련된 중요한 자료를 무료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EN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문자 보내신 모든 분들께 제가 답장으로 초대 링크를 그리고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보시면 저는 EM플러스가 아직도 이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주봉으로 본다면 일봉으로 보면 많이 오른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주봉으로 본다면 지금 EM플러스가 가지고 있는 이 재료들에 비해서는 터무니없이 많이 안 올라왔다. 그죠? 원래 2,000 얼마였던 이 주식이 이제 한 6,000원, 3배도 안 올랐어요. 한 2배, 2.5배? 이 정도밖에 안 올랐어요. 근데 뭐 금양이라든지 다른 뭐 하이드로리튬 이런 종목들 보면 지금 벌써 5배, 10배 오른 종목들도 있다고요. 그죠? 그래서 아직까지 이 재료가 남아있는 한 이엔플러스 주가는 제가 얼마 그랬죠? 9,100원까지는 upside 열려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만큼 재료가 많아요. 지금 EM플러스가 지금 국책과제를 수행하는 게 있죠. 뭐죠? 리튬 T 탄산화물 음극재 원료, 차세대 음극재 원료를 개발하고 있다. 그래서 그리너지라는 기업과 협력을 해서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데 국책 과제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정부에서 직접 지정을 해서 이런 양극재, 음극재에 대해서 원료 개발을 해라 지시가 내려온 거예요. 근데 아무런 기술력이 없는 기업한테 시키지 않겠죠. 그만큼 EM플러스가 국내 2차전지 소재 쪽에서는 기술력을 인정을 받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리튬 탄산화물은 이제 LTO 배터리라고 해요. LTO 배터리, 차세대 배터리인데 LTO 배터리 시장이 2030년까지 얼마? 14조 원 규모로 성장을 합니다. 그만큼 이 규모가 크기 때문에 국책 과제를 완료만 시킨다면 어떻게 했어요? 주가 폭등은 따놓은 당상이다. 11월 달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내년 초 정도에는 이 결과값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EM플러스를 높게 평가하고 있는 이 재료 중에 하나가 바로 LFP 양극재예요. 이게 이제 국내 최초로 개발에 성공했기 때문에 중국의 의존도를 넘어서 국산화에 최초로 성공했다. 이거 굉장히 큰 모멘텀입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지금 중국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2차전지 패권 싸움에서 얘네가 압도적으로 좀 독보적으로 이 패권 싸움을 장악하고 있었는데 지금 미국에서 중국이 꼴보기 싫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IRA라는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을 이제 통과를 시켰는데 사실상 중국을 견제하려는 법안이에요. 그래서 중국의 어떤 배터리, 소재, 중국산에 어떤 게 들어가게 되면 우리는 세액공제 안 해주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뭐 유명한 완성차 업체들 있잖아요. BMW, 벤츠, 뭐 아우디, 포르쉐, 람보르기니 이런 회사들이 중국산 소재가 들어가 있는 2차전지, 이 전기차에 대해서 2차전지 배터리를 사용 안 하려고 해요. 중국산을. 그러다 보니까 중국산이 아닌 곳에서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이런 양극재, 음극재는 굉장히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 배터리 기업으로부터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야지만 이런 것들을 써야지만 이런 완성차 업체에서 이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수주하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이 시기까지 굉장히 적절하다는 거예요. 중국산이 지금 문제가 있는 상황에서, 중국산이 문제 있는 상황에서 EM플러스가 국산에 성공했다는 거는 SK온 그리고 삼성 SDI, LG에너지솔루션에서 EM플러스의 양극재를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연결고리가 생겨버렸다. 아시겠죠? 이런 것들도 주가 폭등의 모멘텀으로 작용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달에 지금 본격적인 수주가 이제 전망이 될 건데, 지금 지난달에 공시가 나왔죠. 방열계 필러에 대해서 공시가 나왔었는데, 이 방열계 필러가 뭐예요?
2차전지 배터리 안에 들어가는 이 방열 개필러인데 화재를 일단 예방할 수 있고요. 그리고 겨울에 배터리의 성능이 떨어져요. 아무래도 이제 날씨가 추울 때는 이런 전기 제품들이나 전기 배터리가 성능이 떨어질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는, 예방할 수 있는 방열 개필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배터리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수요가 공급보다 높아지는 상황에서 가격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런 배터리에 들어가는 소재들도 같이 올라가고 있어요, 가격이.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도 이엔플러스 입장에서는 수혜를 볼 수 있는 어떤 요소로서 작용이 되고 있다. 그리고 지금 대기업에 이거를 이제 연간 2,500톤을 납품시킬 수 있는 엄청난 인프라까지, 공장까지 준공을 시켰기 때문에 이번 달부터 본격적인 수주가 진행이 되게 되면 이엔플러스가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엄청난 주가 상승에 재료로서 작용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이엔플러스의 주가가 아직까지도 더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21선을 이탈하지 않는지 이거를 잘 봐야 되고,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기서 수급을 실어주는지 이 타이밍에 우리가 오히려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그래야지만 여기서 수급을 실어줘야지만 다시 한번 신고가를 뚫어줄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하시면 제가 EM플러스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런 전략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혼자 이렇게 흔드는 자리에서 패닉 오지 마시고 실시간 꼭 대응 받으셔서 안전하게 수익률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런 전략에 대해서 대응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있는 제 개인 번호로 EN이라고만 간단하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엔플러스 주주분들께 한 가지 혜택을 드리려고 해요. 이게 뭐냐면 제가 매일 아침마다 주주분들과 함께하는 실시간 단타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뭐냐면 아침 9시 이전에 딱 한 종목을 보내드려요. 아무 종목이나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매일 아침마다 차트를 7시에 일어나 300개를 봅니다. 300개를 검증해서 이 300종목 중에 딱 한 종목, 급등 나올 종목을 추려내서 딱 한 종목 알려드려요. 그래서 이 종목만 딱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실전 투자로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을 제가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 받으시고 이 라이브 방송 보시면서 그대로만 매도 타이밍 따라 하셔도 매일 5에서 10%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라이브 방송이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하이드로 리튬을 이렇게 8시 43분에 오전에 보내드렸고요. 시초가 매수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하이드로 리튬을 어떻게 라이브 대응 도와드렸는지 잠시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아침 9시가 돼가고 있는데, 자, 아침 9시 단타 라이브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오전에도 제가 하이드로리튬 드렸고요, 여러분들. 자, 하이드로리튬 지금부터 대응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9시가 돼갑니다. 집중하셔야 돼요. 자, 장 시작됐고 시작하자마자 지금 시초가에서 바로 떠버리면서 자, 6%, 7% 급등 나오고 있고요. 자, 시초가 얼마죠? 25,250원에 형성이 됐네요. 자, 굉장히 좋아요. 시작하자마자 장대양봉 흐름 좋습니다, 여러분들. 흐름 좋고, 자, 호가창 보여드릴게요, 잠시. 자, 참여하신 분들 제가 매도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자, 바로 쏘아 올리죠. 바로 쏘아 올려요. 아, 흐름 좋다. 박수 한번 치면서 여러분들.
가자, 가자, 가자. 자, 이 자리에서는 한번 눌려주거나 아니면 바로 쏘아 올릴 수 있는데 흐름 봐야 되고요. 자, 26,500원짜리 지금 세력들 물량 걸어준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거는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보자, 보자, 보자. 한번 눌려주는지 바로 가는지 봅시다. 자, 쏘아 올리려는 모습인데, 자, 바로 뚫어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한 방에 뚫을 수 있을까요? 자, 방금 전에 누가 25,000주 던졌네. 자, 25,000주를 던졌어. 자, 이거는 세력들이 장난치는 거예요, 여러분들. 쫄지 마세요, 여러분들. 겁내지 마세요. 제가 봤어요, 지금 호가창. 25,000주 누가 던지는 거 봤어요, 여러분들. 정확하게 2만 주 던지고 4,000주를 던지더라고요. 여러분들, 이거는 세력들이 다시 말아올려. 이거는 한 캔들에서 이렇게 갑자기 던지는 건 말이 안 되고, 지금 일단 우리가 이 고점까지 3% 정도 수익 구간이 있고요. 자, 바로 양봉 올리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겁내지 마세요. 그냥 제 영상은, 제 라이브 영상은 여러분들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돼요. 그대로만. 제가 보면서 다 대응하기 때문에 제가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겁내지 마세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아, 김민철님은 지금 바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지금 들어가시면 안 되고, 왜냐면 시가에서 지금 떴잖아요, 여러분들. 시가에 떴기 때문에 김민철님은 내일 참여하세요. 내일. 시가에 들어가셨어요? 아, 안 들어가셨으면 안 돼요. 왜냐면 이건 원칙이 있기 때문에 괜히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여러분들. 김민철님 이제 추격 매수 하셔다가 이제 물려버리시면 제가 대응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시초가 매매로 들어가신 분들만 이렇게 따라오시는 거예요. 김민철님 내일도 할 거기 때문에 내일 아침 9시에 참여하시고, 자, 보자, 보자, 보자. 자, 여러분들 박수 한번 치면서 갑시다. 자, 이번에 뚫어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흐름 좋거든요. 26,500원짜리 물량 그대로 실려있어요. 아직까지도 뚫어줄 거예요, 여러분들. 그대로 실려있잖아요, 물량. 자, 보자. 자, 이 자리 깨지지 않으면은 더 갈 거고요. 자, 가자. 자, 대박 났다. 자, 뚫어주죠, 여러분들. 자, 봐봐. 세력들이 지금 딱 의도한 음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24,000주 터는 거 제가 똑똑히 봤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세력들이 장난질 한번 하고 그대로 말아올리는 패턴이에요. 자, 뚫어줬고 돌파 나왔기 때문에 더 갈 수밖에 없어요. 자, 간다, 간다, 간다. 미사일 쏜다. 아주 난리 났다. 자, 더 갈 거면서 이제 간을 보내요, 세력들이. 세력들이 간을 봐요. 자, 쏘아 올리죠. 좋아, 좋아, 좋아. 자, 27,000원짜리 지금 물량 실어줬는데 이 자리 먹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이 자리 물량 빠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물량 먹어줘야 돼요, 지금 이 자리. 자, 힘이 조금 떨어지는데, 자, 애매하면 제가 매도 사인 드리겠습니다. 이 자리 못 먹으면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자, 27,000원짜리까지 먹어줘야 되는데요. 자, 근데 26,850원짜리 지금 물량 실린다. 물량 실린다. 자, 이거 던져야겠다, 여러분들. 안 되겠다. 자, 여러분들 매도 준비하세요. 자, 매도 분할로 던지세요. 분할로 매도 던지세요, 여러분들. 지금 던져야 돼요. 왜냐면 지금 밑에다 물량 또 걸잖아. 이거 좀 애매해. 자, 보세요, 여러분. 26,864원 고점자리 잡아드립니다. 자, 우리가 오전에도 이렇게 하이드로 리튬으로 또 수익 냈는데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내일도 할 거예요. 내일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여기 입장하시면 라이브 방송을 무료로 이렇게 시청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링크를 드리기 때문에 이제 월요일에도 드릴 거예요. 월요일 아침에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입장하셔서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여기 라이브 링크를 클릭만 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링크는 매일마다 바뀌어요. 왜냐면 비공개 라이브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링크를 새롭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비공개 라이브다 보니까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입장하셔서 대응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입장하셔서 이렇게 단타 라이브에도 참여를 하시고 EM 플러스에 대해서 좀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7281-4675번으로 간단하게 EN 또는 숫자 7이라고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있는 제 개인 번호로 EN이라고만 그리고 숫자 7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